어, 감 봐라. 엄청 열렸네. 감. 어디지? 잘 안 보여. 여기는 처음 두 번째 와봅니다. 다산 문화의 거리. 저기 실학박물관이네. 아, 저기 문을 닫았네요. 부대찌개, 돈가스, 옛나루터, 고구마밭이 있네요. 여기. 정약용 묘가 저 담 저 위쪽에 있는데 문을 닫았네요. 지금 몇 시인데 문을 닫았지? 저 위쪽인데. 공사네.
실학에 뜻을 두거라. 반드시 처음에는 경학 공부를 하여 밑바탕을 다진 후에 옛날의 역사책을 설법하여 옛 정치의 득실과 잘 다스려진 이유와 어지러웠던 이유 등의 근원을 캐볼 뿐 아니라 또 모름지기 실용의 학문 곧 실학에 마음을 두고 옛 사람들이 나라를 다스리고 세상을 구했던 글들을 즐겨 읽도록 해야 한다. 마음이 항상 만백성에게 혜택을 주어야겠다는 생각과 만물을 자라게 해야 하겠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뒤라야 바야흐로 참다운 독서를 한 군자라 할 수 있다. 두 아들에게 붙이노라. 천팔백육 년 십이월 이십칠일 강진에서. 조국아, 잘 들어라. 수령은 백성을 위해서 있다. 수령이 백성을 위해서 있는 것인가? 백성이 수령을 위해서 생겨난 것인가? 백성이 곡식과 옷감을 바쳐 수령을 섬기고 또 수레와 말과 하인들을 내어 수령을 받아들이고 떠나보내 보내 또는 기름과 피를 진액과 골수를 다 업혀서 그 수령을 살피고 있으니 백성이 과연 수령을 위하여 생기, 생겨난 것인가? 그렇지 않다. 수령이 백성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. 애유당치 원목. 우와, 지금 못 들어갔네. 마당이 엄청 넓네요. 저 뒤에 묘가 있습니다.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인데 무료. 휴관일 매주 월요일 일월 일일, 매년 일월 일일 설 추석 당일. 아, 월요일 문 닫네. 저 위쪽인데.